요한복음 14장 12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우리 분하고 한번 인사할 때 반갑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단 한 번의 기회, 단 한 번의 기회, 오늘 설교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거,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이치요. 두 번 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가끔 겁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잘 모르는 것도 아닌데 자꾸 죽는다고는 겁니다. 어차피 죽을 겁니다. 곧 죽을 거니까 죽는다는 소리 하지 마세요. 한 번 죽는 거지 두 번 죽는 거 아닙니다. 일방적으로 죽었다가 나는 이제 살아났습니다. 나는 태어났는데 또 태어났습니다. 내가 그저께 태어났는데 또 태어났습니다. 계속 태어나는 것도 없고 계속 죽는 것도 없는 겁니다. 태어나면 시간 지나면은 죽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혁교회라고 하는 것은 과거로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돌아갈 수도 없어요. 시간이 지나가는데 시간을 붙잡을 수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계속 미래를 향해서 개혁하는 겁니다. 계속 개혁되어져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 한 번의 인생, 이것이 진리 중에 진리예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일직선이라는 거죠. 다시 여기 오지 않습니다. 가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섭섭해서, 이렇게 너무 섭섭하니까 잘 봐두고 있다가 다시 온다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못 올 겁니다. 우리는 한 번밖에 없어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기 때문에 요즘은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이게 100세 시대라는 말이에요. 100세 시대. 100세 시대라고 하다 보니까 직업도 한 가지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
과거의 이론 가지고 안 맞아요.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제 100세 시대에 맞는 교육, 공교육이 됐든지 간에 이 사교육이 됐든지 간에 100세 시대에 맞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교육 제도를 전부 다 정부에서는 좀 대안학교까지도 이제는 전부 다 양성화시키기로 했지 않습니까? 나름대로의 교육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학원에서 가리키는 교육, 이게 다 이게 교육청에서 다 지도 감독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홈스쿨 하는 그런 가정이 많아요. 홈스쿨 하는 이제 특히 이제 그 시간 압축 기법을 통하여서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교육이라고 하는 것도 상당히 다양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100세 시대에 맞는 직업, 100세 시대에 맞는 인생의 목표를 세워야지만 되다 보니까는 한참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은 오직 성경에서 해답을 찾습니다. 특히 구약 같은 경우에 보면 상당히 그 입체적이고 역사적인 의미를 갖고 해답을 주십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볼 때에 12장을 아주 눈여겨봐야지 돼요. 12장에 여러분들 잘 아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십니다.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내가 믿음의 조상이 되고 싶어가지고 믿음의 조상이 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기쁘신 뜻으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겁니다. 선택하시고 난 다음에 그래, 너 이제 아브라함이야. 너는 이제 믿음의 조상이야. 내가 이제 널 선택했어. 아, 나는 이제 믿음의 조상이구나. 아이, 좋구나. 내가 이제 믿음의 조상이 됐어. 이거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분명한 사명을 주는 겁니다. 분명한 목표를 주세요. 목표. 그 목표가 뭡니까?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사람을 선택을 할 때는 아무런 의미도 없이 선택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오늘 예배드리게 됐네. 그런 거는 없습니다. 참새 한 마리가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 허락 없이 떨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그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지. 하나님께서 다 기쁘신 뜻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앞으로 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난 다음에 확정된 약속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창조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또는 복의 근원이 돼. 이 엄청난 축복을 아브라함에게 쏟아 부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아브라함의 가문이요, 이방의 나라 가가지고 이방 남의 나라에 먼 데 가가지고 이 부를 사업을 하면서 부를 축적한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자기 나라에서도 쉽지 않은데 남의 나라에 멀리 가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여러분들 알다시피 아브라함이 큰 거부가 되고 이삭이 거부가 되고 그 아드님 이삭, 그 다음에 야곱은 자수성가해가지고 큰 부자가 되고 요셉은 아예 나라 자체를 남의 나라를 아주 그 대단한 그 경제 대국을, 경제 부국을 만들어 놓지 않습니까? 이게 뭡니까 도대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고 난 다음에 아브라함 가문을 이루게 해가지고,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부유해지는 것도 귀하지만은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은 메소포타미아 문화에서 가나안까지 가라는 겁니다. 가나안. 아, 그왜 목사님 과거에 수천 년 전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 그 아브라함의 가문을 선택해서 주신 거지, 그것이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왜 이런 설교를 제가 해야지 되고 여러분들 왜 이런 설교를 드려야 됩니까? 이 말씀은 오늘날에도 그 당시에 역사했던 하나님이 오늘날의 하나님이세요. 성경적 역사는 진실된 실제입니다. 거짓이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말씀에서 감동을 받고, 아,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야지. 우리가 태어날 때요, 왜 태어난지를 모릅니다. 왜 살아야 되는지도 모르고 어디로 가야지 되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많은 그런 이단 사이비들이 많이 나오는 겁니다. 자기가 다 안다는 거예요. 이거 곤란해집니다. 그거. 우리는 몰라요. 우리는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했기 때문에 내가 왜 태어난지를, 늘 태어난 아이가, 물론 금방 태어난 아이가 말을 못하니까 좀 한참 기다려주는 겁니다. 아이가 3살만 되면요, 말을 참 잘합니다. 그동안에 1살, 2살 때는 어리니까 말을 잘 못하니까 기다리고 있다가 3살 먹은 아이한테 너 왜 왔냐?
내가 어떻게 해서 왔다라고 하는 얘기를 만약에 하면은요, 이거 큰일 나는 겁니다. 아이가 내가 무슨 사명을 가지고 왔어요. 그 태어난 아이가 그렇게 얘기하면 큰일 나는 겁니다. 우리가 왜 태어나고 어떻게 살고 어디로 가는지는 하나님만이 가르쳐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성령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메소포타미아에서 가나안까지 가라는 것은 현대적으로 이게 표현을 하면은 문화명령과 선교명령을 준행하라는 겁니다. 마르틴 루터하고 칼뱅 선생님이 개혁교회를 세우지 않았겠습니까? 오직 성경으로만 여러분들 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성경으로 이분들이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은 오직 성경이 아니면 실패했을 겁니다. 이 개혁교회가 한 500년 됐습니다. 특히 칼뱅 선생님의 직업의 소명, 이 직업의 소명이 전 세계를 뒤집어 놔버렸어요. 완전히. 직업이라고 하는 것, 지금 지구상에 79억이 살고 있습니다. 79억이 직업을 가지고 있죠. 그 직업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 하나님께서 선물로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이 직업을 소홀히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직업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직업이기 때문에 모든 직업을 창조주 하나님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2004년도에 오직 성경만을 표방하는 선교단체인 로잔 포럼이 있어요. 존 스토트 목사님하고 빌리 그레함 목사님, 이제 선교사죠. 이제 이분들이 주창을 해가지고 그 스위스 로잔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 로잔 이름이 이제 로잔 포럼이라고 하는 데서 2004년도에 그 태국 파타야에서 이렇게 이제 선교 보고를 하나, 레터를 하나 이제 의논하는 가운데 썼어요. 이제 앞으로는 21세기의 선교는 business as mission으로다가 접근해야 되겠다. Business as mission으로 접근해야 되겠다. 그렇게 이제 레포트를 썼는데 결국은 교회라고 하는 데는요, 최종의 목표가 선교로 드러나야지만 되는 거예요. 교회는 선교로, 교회는 목사님들이 오늘도 아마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개혁교회에는 목사님들이 계속해서 성도님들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다짐하는 것이 뭐냐면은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명령을 준행해야겠다고 하는 결심을 해서 우리가 예배당 안에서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세상 속에 들어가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또 드리시길 바랍니다. 세상을 변화시키시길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그러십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또 주셨던 그런 축복을 주십니까? 복을 많이 주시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실력이 있어야 돼. 실력이. 여러분들 실력을 기르시길 바랍니다. 실력을 길러야 돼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 오늘 본문의 말씀이 진실로 진실로 그 제자들이, 그 당시의 제자들이 부족하기 그지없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실 때에 물과 피를 다 쏟아 부으면서 돌아가신 이유가 뭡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죽으러 오신 거예요. 죽으러. 선지자들이 계속 예언하는 것이 뭐냐, 예수님이 이제 오셔가지고 이분이 구세주가 되시는데 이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아담의 원죄, 예수님의 그 사역은요, 예수님께서 모든 인류의 죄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그분이 바로 메시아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혁교회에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여러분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러시잖아요. 그 부족한 그 제자들, 그 부족한 제자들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요, 그 제자들 분들만 부족한 게 아니라 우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야지만 돼. 우리가 다 부족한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다른 생각 가지고 있고 전혀 다른 데서 우리는 이제 있다 보니까 답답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께서 기적의 사역의 위임을, 기적의 사역 위임을 우리한테 예수님께서 엄청난 격려를 해주시면서 이 사역을 맡겨주신 겁니다. 우리는 부족하죠. 그래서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이제는 아예 각 한 사람 한 사람 속에 악한 것들이 머리털 하나 건들 수 없도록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분은 여러분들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까지도 성령께서 다 여러분들 주관하신다는 사실 아셔야지 됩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도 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데, 그 안 믿는 사람들하고 믿는 사람하고 차이가 뭡니까? 그렇게 묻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자세히 읽으셔야지 돼요. 보면은 나를 믿는 자는 나보다 더 큰 일도 감당할 수가 있다고 예수님께서 누차 말씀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가시길 바랍니다. 구세주는 다른 분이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 자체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잖아요. 우리가 이 땅에 와가지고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빈둥빈둥거리다가 그냥 나는 건강해. 이 건강이라고 하는 것은 참 하나님 주신 선물입니다. 건강하셔야지 돼요. 그러나 이 건강이라고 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요. 나는 그를 건강해. 그래서 오래 살았다고 하는 것이 인생의 승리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역동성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뭔가 하나님께 영광 드리다 가시길 바랍니다. 뭔가 그게 중요한 겁니다. 나는 편안해. 목사님이 저는 내 몸에 병균이 별로 없다고 그러고 이번에 그 이제 건강검진하니까 아유 뭐 상당히 건강하다 그래요. 굉장히 건강하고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뭐 어떻다고 합니까? 그래서 그래 건강해서 그럼 도대체 뭐 그래 뭐 뭔가 남기는 게 있어야지. 뭔가 여러분들 효율성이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좀 자기가 이 땅에 와가지고 뭔가 그래도 드러내보고 다른 사람들에게 뭐 좋은 영향력을 좀 미치고 뭔가 이 기독교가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들이 뭔가 세상에 뭔가 좀 좋은 영향력을 미치기를 원하는 거죠, 보면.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도와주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얼마든지 여러분들 가만히 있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앞으로 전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 구약의 대표는 모세 선지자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모세 선지자. 그런데 사실 어떤 면으로 보면은 여호수아가 모세의 제자가 여호수아잖아요. 여호수아 이분이 참 대단한 군대 장관이잖아요. 군대 장관 business as missionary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로잔 포럼에서도 앞으로 이제 business as missionary로 접근해야 된다. 예. 여러분들이 그곳에서 있는 그곳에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잘 하시는 분은 어느 직장에 가면 직장이 자꾸만 성장이 되고 직장이 뭔가 이렇게 좀 발전이 되고 발달이 되고 우리나라에 지금 공무원 도전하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공무원 된 사람들이 들어가가지고 뭔가 많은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력을 미치고 나라를 정말 부강한 나라를 만들고 우리 국민들이 낸 세금을 가지고 이분들이 국방, 교육, 외교 여러 가지 할 것 없이 청와대 대통령까지도 다 우리가 뽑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분들이 들어가가지고 정말 뭔가 남기는, 맨날 건강 타령만 하고 나는 그냥 건강할까, 내일 뭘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맨날 이렇게. 사도 바울 선생님 같은 경우를 보면은 몸도 안 좋으신데도 불구하고 완전히 그냥 그 초대교회의 기초를 완벽하게 다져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즘 너무 감사한 거예요. 모세의 제자가 여호수아잖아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완벽하게 점령을 했어요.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이고 목사님, 그 유대인들은 아이들을 많이 낳아가지고 그 가나안 땅에 가서 아이들을 많이 낳고 하면서 거기에 이제 장막을 치고 하면서 숫자가 많아져서 거기 정착하는 사람들이 많아져가지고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한 것이 아니라 정착을 한 겁니다. 그런 분들도 있는데 그 성경적인 해석이 아니에요. 성경을 한번 보세요. 여호수아를 보면은 여호수아서 1장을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직접 여호수아한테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 마라. 이 말씀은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그리고 여호수아가 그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놓고 말씀을 전하는데 저는 감동받은 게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선생님은 120살이 됐는데 가나안 땅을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하나님께서 모세 넌 안 되겠다, 넌 하나님 나라로 와야지 되겠다 데려가셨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여호수아가 자기 선생님에 대해서 조금도 비난하지 않습니다. 그 백성들을 놓고 뭐라고 하냐면은 우리 선생님한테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아서 가나안 땅은 본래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준다고 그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기억을 하라. 모세 선생님 말씀하신 거를 기억을 하라. 이러고 나니까는 그 백성들이 전부 다 우리는 이제 여호수아의 장군의 말에 명령에 순종하겠습니다. 이러니까 이 나라가 평정이 되면서 그 가나안 땅을 완벽하게 정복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한 해를 시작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선한 목표를 정한 거를 반드시 완수하시길 바랍니다. 맨날 뭐 시험 보면은 떨어지고 이러면은 참 안타깝죠. 그런 사람들한테 위로해 줘야 됩니다. 저는 지금도 이 목사님들에 대한 상이 좋아요. 목사님들은 항상 손잡아주고 머리 쓰다듬어주고 진짜 대단하다 그러고 훌륭하다 그러고, 어느 교회 목사님이 안 좋은 얘기를 합니까? 덕담을 하시고 격려를 해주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편 되어 주신다는 사실 아시고 절대로 뒤로 물러나지 말고 앞으로 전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떨어졌을지라도 다시 한번 도전해서 여러분들 항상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을 전부 다 같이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선교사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한 번입니다. 우리가 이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하나님 주시는 명령을 다 준행하는 그러한 미셔너리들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